고린도후서 사 장입니다. 현재의 약함 그리고 부활의 삶. 따라서 since, 지금 because죠. 자, through, 하나님의 자비를 통해서 우리가 this ministry, 이 일, 즉 이 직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lose heart, 용기를 잃지 않는다. Rather, 오히려 우리는 have renounced, 버렸다. Secret, 지금은 shameful 같이 ways를 수식하는 형용사죠. 은밀한, 즉 몰래 하는 부끄러운 방식들을 우리는 버렸다. 우리는 deception, 속임수를 사용하지 않는다. No, 역시 아니다. 우리는 distort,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지도 않는다. On the contrary, 그와는 반대로 set forth, 앞에 내놓다, 제시하다. 진리를 분명하게 내놓음으로써 우리는 commend ourselves to, 누구누구에게 좋은 인상을 주다. In the sight of God, 하나님 보시기에 모든 사람의 양심에 우리는 좋은 인상을 준다. 그리고 even if, 비록 뭐뭐일지라도. 자, veil, 동사는 가리다. 지금 수동형이죠. 우리의 복음이 가려질지라도 그것은 is veiled, 가려진다. Those 관계절. 앞에 나왔던 표현이죠. 확실한 미래를 의미하는 현재 진행형. 즉 멸망할 사람들에게 가려진다. 여기까지 주어죠. 이 시대의 신은 blind, 동사는 눈멀게 하다. 그러니까 이 시대의 신은 믿지 않는 사람들의 마음을 눈멀게 했다.
So that cannot 목적. 그래서 그들이 볼 수 없도록. 목적어가 the light죠. 여기는 관계절. 자, display 보여주다, 전시하다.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여주는 복음의 그 빛을 그들이 볼 수 없도록 눈멀게 했다. 자, 그리스도 컴마 who 계속용법이죠. 그런데 그리스도는 the image 하나님의 모습이다. 하나님과 같은 형상을 하고 있다. 자, for는 해석 안 해도 되고 주어가 what we preach 우리가 전하는 것은 not but이죠. 우리 자신이 아니라 as Lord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다. 그리고 자, 우리 자신인데 as your servant 예수님을 위한 너희의 종으로서의 우리 자신이다. 하나님은 컴마 who 그런데 그분은 let light shine 삼인칭 명령문이죠. 자, out of from 어둠으로부터 빛이 비칠지어다 라고 말했는데 그 하나님이 made his light shine 그의 빛이 빛나게 만들었다. 빛나게 했다. 우리의 마음속에서. to 부정사 연결되죠. 우리에게 그 빛을 주기 위해서. Light 뒤에 of로 연결되는데 그리고 displayed는 관계절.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생략된 수동의 의미죠. 그리스도의 얼굴에서 보여지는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지식의 그 빛을 우리에게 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 마음속에서 그분의 빛이 빛나게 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보물을 갖고 있다. In jars, 흙 항아리 속에. to부정사 연결되죠. that절을 보여주기 위해서. 자, that절의 내용이 이 all surpassing, 모든 것을 능가하는 힘은 우리로부터가 아니라 is from God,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항아리 속에 갖고 있다. 우리는 hard, 세게 are pressed, 세게 눌린다. 모든 면에서, 즉 사방에서 세게 눌리지만, 자, 여기 다 we are가 생략된 거죠. 우리는 crush, 짜부러뜨리다. 우리는 으깨지지 않는다. Perplexed, 당황하지만 not in despair, 절망 속에 있지 않다. 즉 절망하지 않는다. Persecuted, 박해를 받지만, 자, abandon은 포기하다, 버리다. 그래서 we are not abandoned. 수동의 의미니까는 우리는 버려지지 않는다. Struck down, 맞고 쓰러지지만 not destroyed, 부서지지는 않는다. Carry around, 갖고 다니다. 우리는 항상 우리의 몸에 갖고 다닌다. The death, 예수님의 죽음을. So that may, 목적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the life, 생명이 also be revealed. 자, reveal, 드러내다, 보여주다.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몸에서도 드러나도록.
자, we 관계절이죠. 살아있는 우리는 항상 are being given over to, 현재 진행 수동, give over 넘겨주다, 죽음으로 넘겨지고 있다. 예수님을 위해서. 그래서 그의 생명이 우리의 mortal body, 죽는 몸에서도 드러나도록, 드러나도록 우리는 항상 죽음으로 넘겨지고 있다. So then, 자, 그래서 자, be at work, 일하고 있다. 활동하다. 죽음은 우리 안에서 활동하지만 생명은 너희 안에서 활동한다. 즉, 우리는 괴롭지만 너희는 좋아진다. 네, 이렇게 쓰여 있다. 나는 믿었다. 그래서 나는 말했다. 네, 시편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우리가 that same, 그것과, 즉 이것과 똑같은 spirit of faith, 믿음의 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믿고 그래서 말한다. 왜냐하면 we know that, 우리가 that절을 알기 때문에. 자, that절의 내용이 the one who. 자, 이거 앞에 많이 나왔던 표현이죠. 여기까지. 그리고 동사가 will raise and will present. Raise the Lord Jesus. 주 예수님을 부활시킨 그분은 자, raise us with Jesus. 예수님과 함께 우리도 raise, 부활시켜서 여기도 us with you, 너희와 함께 우리를 그분 자신에게 present, 내놓을 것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분 자신에게 어, 우리를 내놓다. 우리를 그분 앞에 서게 하다. All this, 이 모든 것은 for your benefit, 너희의 이익을 위한 것이다. 즉, 너희를 위한 것이다. So that may, 목적이죠. 자, 은혜인데 이는 관계절. 자, reach, 도착하다, 도달하다. 지금은 현재 진행형이죠. 더욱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달하고 있는, 지금은 주어지고 있는 그 은혜가 cause to overflow. Thanksgiving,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하나님의 영광에 overflow, 흘러 넘치게 만들도록, 은혜가 흘러 넘치게 만들도록 이 모든 것은 너희를 위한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용기를 잃지 않는다. Though yet. 중복된 표현이죠. 겉으로는 자, waste away, 약해지다. 지금 진행형이죠. 겉으로는 우리는 약해지고 있지만 속으로는 we are being renewed. 현재 진행 수동. 우리는 매일 새로워지고 있다. 우리의 light and momentary. 지금 light도 형용사. 우리의 가볍고 순간적인 고난들이 are achieving. 자, achieve. 달성하다. 지금은 얻다, 획득하다 이런 의미입니다. 이런 고난들이 얻게 하고 있다. 지금 for는 주격으로 해석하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우리가 목적어가 eternal glory.
자, outweigh 동사로 훨씬 더 중요하다. 이런 고난들이 우리가 them all, troubles죠. 그것들 모두보다 훨씬 더 중요한 영원한 영광을 얻게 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fix on, 집중하다. 근데 not but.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눈을 what is seen, 보이는 것이 아니라 on what is unseen, 보이지 않는 것에 집중한다. 왜냐하면 보이는 것은 temporary, 일시적이지만 what is unseen, 보이지 않는 것은 eternal, 영원하다. 네, 고린도후서 사 장 마치겠습니다.